안녕하세요. 오늘은 만성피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만성피로는 장기간 지속되는 피로와 기력 저하, 두통, 인지력 저하, 불면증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 질병으로 우리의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제 만성피로의 전조증상, 만성피로에 좋은 음식, 만성피로 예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만성피로의 전조증상으로는 피로, 집중력 저하, 기억력 감퇴, 불면증, 두통 등이 있습니다. 만성피로는 조기에 적극적인 예방과 치료가 필요하며 예방을 위해서는 일상적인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면, 규칙적인 운동, 식습관 개선, 스트레스 관리 등이 그 예입니다. 만성피로 예방에 좋은 음식은 식이섬유가 풍부한 과일, 채소, 견과류, 곡류 등입니다. 또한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열매류, 미국산 소고기, 참기름, 아보카도, 씨앗류 등도 좋은 선택입니다. 비타민 B, 비타민 C, 아연 등이 풍부한 고기, 생선, 콩, 두부, 버섯 등도 만성피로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만성피로 예방을 위해서는 일과 휴식의 균형을 유지하고 업무를 계획적으로 수행하며 규칙적인 휴식을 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조금씩 실천해 나가면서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만성피로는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는 질병입니다. 하지만 건강한 생활 습관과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면 예방할 수 있습니다. 조금씩 실천해 나가면서 건강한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